뽄제이할매는 오늘 봄에 살이 올라 통통하고 맛있는 바지락을 까서 바지락살을 냉동 보관할 건데요. 바지락 까는 법은 어릴 적 친정어머니한테서 배운 건데요. 뽄제이할매의 바지락 까는 거 구경 한번 해보세요. 봄에 통통하게 살이 올라 맛이 좋은 바지락살을 까서 보관하기에 구입해온 참바지락인데요. 살아있는 싱싱한 거고요. 참바지락은 이렇게 껍질이 검은 빛이 돌며 굵기도 고르지 않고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리고 껍질은 두꺼운 편인데 참바지락이든 아니든 간에 반드시 바지락은 살아있는 걸 구입해서 바지락살을 까는 게 좋아요. 바지락을 깨끗하게 껍질째 씻어준 다음에 해감을 시키고 있는데요. 바지락 껍질을 까줄 때도 해감을 시킨 다음에 까주면 바지락 살이 깨끗해서 좋고요. 바지락 해감시키는 방법은 뽄제이할매의 유튜브를 참고하거나 바지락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일 리터의 물에 천일염 두 큰술을 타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담가 놓으면 이렇게 해감이 되고요. 이제 한번 깨끗하게 씻어서 소쿠리에 받쳐 껍질을 까줄 거예요. 바지락 껍질을 까서 살을 분리할 때는 이렇게 바지락 살이 내장이 터지지 않고 완전한 형태로 분리될 수 있게끔 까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바지락을 보면 좀 뾰족한 부분이 있고 약간 둥근 부분이 있어요. 이 둥근 부분을 검지와 중지로 이런 식으로 칼을 눌러서 바지락 속으로 칼을 넣어준 다음에 왼쪽 관자 부분을 이렇게 칼로 분리시켜주고 오른쪽 관자 부분도 이렇게 칼로 분리시켜준 다음에 방향을 돌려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완전하게 바지락 살이 분리가 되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칼을 이쪽에다가 대준 다음에 검지와 중지를 눌러서 약간 벌려준 다음에 왼쪽 관자를 분리해주고 오른쪽 관자 부분 분리해주고 방향을 돌려서 왼쪽 분리하고 오른쪽 분리하면 이렇게 바지락 살이 분리가 완벽하게 되었어요. 빨리 한번 까볼게요.
바지락 껍질을 제거한 싱싱하고 통통한 바지락 살인데요. 요리에 바로 이용할 때는 한 번만 찬물에 살짝 씻어준 다음에 이용하면 되고요. 보관할 때는 이대로 보관하기보다는 한번 살짝 데쳐준 다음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 조개 껍질째 무게 일 킬로그램의 조개를, 조개살을 분리하면 약 삼백오십 그램 정도의 조개살이 나오고요. 물은 많이 잡을 필요가 없고 오백 밀리리터 정도 잡아준 다음에 팔팔 끓는 상태에서 담갔다가 바로 건져줄 거예요. 팔팔 끓는 물에 잠깐 담갔다 건져준 조개살인데요. 씻지 말고 이대로 식혀서 냉동 보관할 건데요. 식히는 중에는 표면이 마를 수 있으므로 한 번씩 이렇게 까불어주면 좋아요. 용도별로 양을 정해서 지퍼백에 담아 납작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냉동 보관했다 필요할 때 꺼내 쓰는데요. 뽄제이할매는 주로 미역국을 끓일 때 이 바지락살을 써요. 싱싱하고 맛이 좋은 바지락살인데요. 바지락살 이용해서 맛있는 요리하시고 건강하세요.